자, 보면은 어, 이백삼 번에 A, B, C, D의 각각 네 수가 이거에 대응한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A에 대응하는 수를 A, C에 대응하는 수를 B라고 할 때, 어, 맞죠? 예. 여기하고 여기를 찾아달라는 거죠. 그럼 얘는 이보다는 살짝 어떤 거예요? 작은 거죠. 그러니까 얘는 탈락. 안 되죠? 그리고 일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 얘는 영보다도 작아지니까 얘도 탈락이 되는 거죠. 루트 삼. 뭐 마이너스 루트 칠도 아니겠네요. 마이너스니까 얘는. 따라왔어요, 지금? 루트 삼이 얘가 일 점 엑스 아니에요? 그렇죠? 이는 안 넘죠, 얘가. 그러니까 얘가 루트 삼이네요. 괜찮죠? 네, 이렇게 구하고 다시 이번에는 A를 잡아보면 뭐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 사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도 해보면 얘는 양수니까 탈락. 얘는 이, 마이너스 이 점 엑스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엑스니까 한 B 정도 되겠네요. 얘도 탈락. 이 마이너스 이를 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루트 삼도 탈락. 그럼 마이너스 칠을 한번 분석해보면 되는데 칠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점 엑스인 거 맞네요. 왜냐면 이, 이, 사, 삼, 삼은 구에 사이에 있으니까. 제곱수 사이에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루트 칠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A의 제곱을 하라니까 얘는 칠이 되는 거고 B의 제곱을 하라니까 얘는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답은 사라고 하면 되겠네요.